어제도 사전 녹화된 내용을 윤석열 대통령이 공수처에 출석하면서 공개가 됐었죠. 13분, 한 2분 50초 정도 되는 내용이었는데 그중에서 일부 내용들을 저희가 요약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을 기만하는 이런 불법의 불법의 불법이 자행되고 무효인 영장에 의해서 절차를 강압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보고 정말 개탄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 체계를 수호해야 하는 대통령으로서 이렇게 불법적이고 무효인 이런 절차에 응하는 것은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한 마음일 뿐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그동안 특히 우리 청년들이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정말 재인식하게 되고 여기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저는 지금은 법이 무너지고 칠흑같이 어두운 시절이지만 이 나라의 미래는 희망적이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불법의 불법의 불법이 자행되고 있다. 그리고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서 공수처에 나가는 것이지 공수처의 수사를 인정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남기고 공수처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후 2시쯤에는 또 한 6,800자에 달하는 또 진짜 손으로 쓴 손편지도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올해 초 썼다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요. 윤 대통령이 본인의 SNS에 올렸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반듯하게 세우고 이권 카르텔과 싸워서 국민의 주권을 찾아주겠다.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탄핵 소추가 되고 보니 이제서야 내가 대통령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국민들께 국가 위기의 상황을 알리고 호소하길 잘했다고 생각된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어제 저 육필 편지에서 눈길을 끌었던 부분은 그동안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얘기들도 일부 했기 때문인데요. 바로 계엄 사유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정선거라는 단어를 한 9차례 거론했고요.
네.
그동안 계엄을 선포하면서 얘기했던, 수차례 얘기했던 반국가 세력이 바로 민주당이다. 이 점에 대해서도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정광재 대변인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어제 그 짧은 영상 메시지였지만 대단히 울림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얘기했었던 그 불법 수사와 관련해서 이게 과정은 잘못됐지만 다른 희생을 막기 위해서 본인이 수사에 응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했다는 부분을 굉장히 높이 평가했습니다. 사실 2차 집행이 시작되면 물리적 충돌 가능성을 우려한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을 해서 어떤 식으로든 사태를 해소하는 방향으로 결론을 내릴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로 어제 윤석열 대통령다운 모습으로 공수처 수사에 응하는, 체포영장에 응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육필 편지 가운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뭐 다른 부분 차치하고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여러 말씀을 하셨는데 대통령으로서 이 부정선거와 관련한 여러 의혹들이 있었다면 이 비상계엄이라는 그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통해서 부정선거와 관련한 여론을 환기시키고 또 이것들을 검증해 나갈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이 대단히 아쉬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신현영 의원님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어제?
여전히 자기만의 그 가치관에 고립돼서 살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정말 부정의 부정의 부정, 또 불법의 불법의 불법, 이런 것들을 누가 초래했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자성하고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되는데 강성 지지층에 대한 메시지를 여전히 계속 내보내시면서 여론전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에 대해서 상당히 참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부정선거론에 대해서 여전히 어필하고 계시고 또 본인이 아, 이제야 대통령이구나라는 아이러니를 느끼고 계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지난 2년 반 동안의 대한민국은 우리가 믿었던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제대로 된 국가를 운영하고 정치를 했는지에 대해서 참으로 다시 되묻고 싶고 지금이라도 정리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어제 그런 체포 과정에서 본인이 유혈 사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체포가 아닌 정말 자진 출석을 하는 것으로 미화하면서 계속 메시지를 내고 있는데요.
모두 무너졌습니다. 수사권이 없는 기관에 영장이 발부되고 또 영장 심사권이 없는 법원이 체포영장과 압수수색영장을 발부하는 것은 너무
그조차도 국민들이 공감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생각보다 경호처가 적극적인 그런 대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1차, 2차, 3차의 저지선이 빠르게 통과가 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만약에 그 현장에서 대통령이 응하지 않았다면 정말 수갑을 차게 되는 상황까지도 초래됐을 수 있었다. 근데 그런 상황까지 초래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국민으로서는 참으로 다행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